안녕하세요, 어도비 강준호입니다. 이번에 NCT 재민님이 나나의 소소한 하루 브이로그와 함께 프리미어 프로에서 영상 편집하는 꿀팁을 알려주셨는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소소한 하루를 어떤 식으로 영상으로 쉽게 만들 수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재민님의 손글씨로 만든 모션 그래픽 템플릿을 통해서 여러분만의 인트로를 만들 수 있는 과정을 알려드릴 텐데요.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도비 아이디로 로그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프리미어 프로 안에 라이브러리 창에 지금 보시는 모션 그래픽 템플릿이 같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프리미어 프로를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보고 계신 것이 바로 프리미어 프로 화면인데요. 여기에서 창 메뉴에서 라이브러리를 선택하셔가지고 라이브러리가 보이게끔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현재 아직 동기화는 안 돼 있지만 잠시 기다려 보시면 동기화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동기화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어도비와 NCT 재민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이 모션 그래픽 템플릿, 나나의 소소한 하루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끌어와서 여러분들이 준비해 놓은 영상 위에다가 올려놓으시면 돼요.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플레이를 해보게 되면 나나의 소소한 하루 글자가 나타나게 되고 메모 일, 메모 이, 그 다음에 이모티콘과 하트들이 이렇게 뿅뿅뿅 나타나게 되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 모두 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나나라는 이름이라든지 메모 일, 메모 이 이런 텍스트 내용도 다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픽들의 색상 또한 같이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상단에 그래픽 부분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래픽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기본 그래픽 패널이라는 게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에서 편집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나의 소소한 하루라고 되어 있는 이 모션 그래픽 템플릿을 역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편집이라는 부분을 선택하시게 되면 텍스트 변경이라든지 색상이라든지 위치 같은 것들을 다 변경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텍스트 변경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지금 나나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카렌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볼게요. 이 화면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하는 내용이 바로 적용이 되게 됩니다. 메모 일과 메모 이도 같이 변경을 해볼까요? 메모 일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고 역시 화면을 클릭해주면 바로 변경이 되고요. 메모 이도 같이 변경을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텍스트를 이 모션 그래픽 템플릿에 바로 입힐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변경뿐만 아니라 색상도 바꾸실 수가 있어요. 색상 같은 경우에 상단과 하단에 있는 하트의 색상을 변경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하트 원과 하트 투의 컬러를 바꾸시면 됩니다. 하트 원은 빨간색으로, 하트 투는 노란색으로 해볼까요? 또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변경하고 싶으시면 여기에 있는 스포이드를 선택해서 원하는 부분의 색상을 선택하셔도 돼요. 이렇게 되면 이제 카렌의 소소한 하루, 지니지니와 뿅이와 함께하는 카렌의 소소한 하루라는 새로운 인트로를 만들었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여러분만의 인트로를 모션 그래픽 템플릿을 통해서 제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 색상 변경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재민님이 음식을 하고 있는 영상이거든요. 한번 재생시켜 볼까요? 역광으로 촬영이 돼서 전체적으로 인물이 너무 어둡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촬영하시다 보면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을 거거든요. 이것을 어떻게 보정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해당하는 영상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색상이라는 탭을 상단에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오른쪽에 루미트리 색상이라는 패널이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 여기에서 기본 교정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기본 교정에서 전체적인 색상의 온도를 따뜻하게 바꾸거나 또는 차갑게 전체적인 영상의 분위기를 변경을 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기본 교정 말고 크리에이티브라는 부분도 있어요. 이 크리에이티브 부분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여기에서 미리 정의된 여러 가지 룩을 선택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에스엘 Blue Cold라는 것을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차가운 느낌을 갖는 영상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또는 여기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을 해서 원하는 느낌이 나올 때까지 넘겨서 보실 수도 있죠. 그래서 클릭을 하게 되면 해당하는 색상이 영상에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촬영하신 색상을 루미트리 색상 패널에서 노출을 보정하거나 또는 크리에이티브 패널에서 여러 가지 미리 정의된 룩을 통해서 색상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모션 그래픽 템플릿을 통해서 여러분만의 인트로를 만들 수 있는 방법과 그 다음에 두 번째 루미트리 색상 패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촬영하신 영상을 어떤 식으로 좀 더 따뜻한 느낌의 영상이라든지 또는 차가운 느낌, 아니면 미리 정의된 룩으로 여러분들만의 고유한 색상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브이로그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